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당사 경동원 원격제어 통합 앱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네이버 클로바 에이아이 스피커로 음성 제어를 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스피커를 활용한 음성 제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네이버 클로바와 U 플러스 스마트홈을 병행해야 합니다. 어, 스피커의 이야기를 하면 U 플러스 스마트홈 서버를 통해 세대 내 다양한 기기에 명령을 전달하는 구조입니다. 이에 세 가지 앱 설치 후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처음 설정은 복잡할 수 있으나 초기 설정 후에는 별도 해야 할 부분은 없습니다. 어, 더불어 세대 내 인터넷이 U 플러스 스마트홈 사용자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에이아이 스피커는 인터넷에서 쉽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정리하면 세 가지의 앱을 다운받아 설치하고 회원가입하고 각 앱을 연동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위해 우리 집에 맞게 기기별 이름을 설정해 주면 끝이 납니다. 이를 통해 외부에서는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제어가 가능하고 세대 내에서는 에이아이 스피커를 통해 음성 제어를 실행하여 스마트홈 실현이 가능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U 플러스 스마트홈 앱 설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U 플러스 스마트홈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한 앱을 실행한 후 팝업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기존 마이 엘지 아이디나 U 플러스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은 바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휴대폰을 이용한 신규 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개인정보를 입력하여 회원가입을 완료합니다. 로그인 후 오른쪽 상단 화면을 클릭합니다. 홈넷 계정 등록을 클릭합니다. 입주자 등록 안내 팝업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브랜드를 클릭합니다. 창을 맨 아래로 내려 경동나비엔을 찾아 선택합니다. 지역을 클릭합니다. 한국을 선택합니다. 단지를 클릭합니다. 나비엔 스마트 비디오폰을 선택합니다. 동 입력과 호수 입력을 차례로 클릭하여 내가 속한 동과 호수를 입력합니다. 여러 세대가 함께 사는 아파트, 빌라, 타운하우스가 아닌 단독주택의 경우 백일 동 백일 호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완료를 클릭합니다. 경동원 원격 제어 통합 앱에서 사용하는 본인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해서 U 플러스 스마트홈 작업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네이버 클로바 앱 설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네이버 클로바를 다운로드합니다. 앱 실행 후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팝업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기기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주변 기기를 자동으로 검색합니다. 기기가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지 않으면 네이버 클로바 스피커 전원이 켜져 있는지, 스마트폰에 블루투스가 켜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세대 내에서 사용하는 와이파이를 찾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와이파이 연결을 클릭합니다. 단 대부분의 공유기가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를 병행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연결 시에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로 연결해야 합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상단 부분 X를 클릭하여 설정을 나갑니다. 완료를 클릭합니다. 세대 주소 확인 후 이상이 없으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주소가 이상한 경우 위치 변경을 눌러 주소를 수정해 줍니다. 이로써 네이버 클로바 설치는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연동을 위해 하단 집 모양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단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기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U 플러스 스마트홈을 클릭합니다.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계속을 클릭합니다. 로그인하기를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필요한 경우 알림을 설정합니다. 이제 모든 연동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집에 맞는 설정을 위해 클로바 앱을 실행한 후 하단 집 모양 버튼을 클릭합니다. 아래쪽으로 움직여 내가 변경하고자 하는 제품을 선택하여 클릭합니다.
시범적으로 난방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우선 난방일을 클릭합니다. 우리 집에서 사용할 이름으로 변경하기 위해 네이버 클로바에서 기기명을 클릭합니다. 변경하고자 하는 이름을 입력합니다. 난방 일의 경우 예시로 거실에 있는 온도 조절기라고 가정하고 거실 난방으로 이름을 변경하겠습니다. 이름 입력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난방 일 변경처럼 난방 일 외에도 다양한 기기들을 본인 집에 맞게 이름을 모두 변경합니다. 명령어 예시는 네이버 클로바 앱에서도 볼 수 있으나 가장 많이 사용하는 조명, 난방, 냉방 예시입니다. 세대별로 연동 설치한 품목이 모두 달라 구현 가능한 품목이 상이할 수 있습니다. 명령어는 아까 변경한 기기별 이름을 바탕으로 예를 들어 클로나 거실 난방 이십오 도로 올려줘 라고 하면 됩니다. 세부적인 사항들은 직접 변경해 보시면서 사용해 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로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